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신약 이백삼 페이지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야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하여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아멘. 올해 양육학교 교사교육을 하면서 어, 교사들과 함께 외쳤던 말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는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는
하나님의 동역자입니다.
하나님의 동역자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사로 부르시고 또 목자로 부르시고 직분자로 세워주셨다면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나를 부르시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교사총회로 모인 교사들의 섬김과 또 헌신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날 줄 믿습니다. 올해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내년에도 아이들에게 사랑을 흘려보내는 사랑의 통로, 축복의 통로, 말씀의 통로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이 시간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님들도 다음 세대들과 또 교사들을 생각하며 기도로 동역해 주시는 동역자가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십 장 말씀은 고넬료라 하는 이방인이 베드로와 만나는 사건입니다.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세계의 운명을 뒤바꾸는 큰 만남이 됩니다. 얼마나 중요했으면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십 장과 십일 장 그리고 십오 장에 걸쳐서 무려 세 번씩이나 반복해서 이 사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산발적으로 역사하던 복음이 사도행전 십 장에 오면 고넬료라고 하는 한 사람을 통하여 본격적으로 문을 열게 됩니다. 이방인의 세계에 복음의 문을 열게 하셨습니다. 여기에 사용된 그 한 사람이 고넬료입니다. 그렇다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 사람은 로마의 군인으로 백 명의 군사들을 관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고넬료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경건은 유대인들이 성실하게 실천하고 있는 구제와 규칙적인 기도 생활로 나타났습니다. 말로만 하는 그런 경건이 아니라 실천적인 경건이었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경건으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보이기 위해 신앙생활을 하십니까? 아니면 주변에 보이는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삶의 선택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보여지기 위한 것입니까? 경건이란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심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인식하고 생각으로 인식하고 삶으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도입니다. 성도의 삶은 거룩한 삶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살아갈 때, 또 직장에서 근무할 때, 사업을 진행할 때, 또 아이들을 가르칠 때 하나님이 옆에서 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의식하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본문에 보면 고넬료뿐만 아니라 그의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내, 자녀들뿐만 아니라 칠 절에 보면 하인과 부하까지도 경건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고넬료는 자기 아내로부터, 자녀로부터 사랑과 존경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하인과 부하로부터도 존경을 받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에 그친 것이 아니라 이 믿음을 실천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 우리의 삶이 반듯해질 수 있으며, 하나님을 경외할 때에 가정이 바로 서게 되고요, 하나님을 경외할 때에 예배를 제대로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고넬료는 이방인이었습니다. 로마의 군대 장교가 유대 나라에 있으면서 유대 종교, 유일신 하나님을 믿었던 것입니다. 대충 믿은 것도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삶을 살았습니다. 로마는 당시에 정치, 사회, 문화적으로 뛰어났기 때문에 자기 민족에 대한 우월감은요, 말로 설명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에게도 수많은 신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방인이 이러한 영성과 삶을 겸비했다라는 것은요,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사 절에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기도한 것을 꼭 기억하십니다. 너의 기도를 내가 안다. 무엇을 기도하는지 안다. 어떤 마음으로 기도하는지 안다라는 것입니다. 고넬료의 기도는요, 하나님의 기억에도 얼마나 너가 많이 기도하는지, 바쁜 일 가운데서도 와서 엎드려 기도하는지 내가 너를 기억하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요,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고 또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나 더 특별히 관심을 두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기도와 구제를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고넬료는 유대인들의 기도 관습에 따라서 항상 기도했습니다. 하루 두 번, 오전 아홉 시, 오후 세 시, 혹은 세 번, 오전 아홉 시, 정오 열두 시, 오후 세 시. 오후 세 시에 어, 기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 삼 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환상 속에 나타난 천사를 통해서 고넬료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된 것입니다. 그때의 시간이 제구 시.
요즘 시간으로 오후 세 시였습니다. 오후 세 시는 저녁 번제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는 이 고넬료에게, 즉 하나님의 제사법에 맞추어 주기도, 주기적으로 기도하던 고넬료에게 하나님의 사자, 천사가 찾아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자는 언제 찾아왔습니까? 기도할 때 찾아왔습니다. 여러분이 티비 보고, 여러분이 핸드폰을 보고, 또 여러분이 뭔가 딴 데 가서 맛집을 찾아다닐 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건이라는 것은 자신의 루틴이 있는 것입니다. 기도의 루틴이 있는 사람이 경건한 사람입니다. 기도의 루틴이 없이는 여러분, 우리에게 기도가 무너져 버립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나는 반드시 기도한다. 자기 전에 반드시 기도한다. 여러분, 이게 가장 기본적인 루틴이죠. 이것조차 안 되면 기도를 언제 합니까? 못합니다. 그래서 때를 맞춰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경건의 삶으로 들어가는요, 중요한 관문입니다. 사 절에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여러분, 주목하여 봤다라는 것은 고정했다라는 것입니다. 자기의 시선이 하나님의 사자에게 고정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삽니까? 이거 봤다가 저거 봤다가 말씀 봤다가 세상 봤다가 세상대로 살았다가 말씀대로 살았다가, 여러분, 두리번 두리번 거리는 그 인생이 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려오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뜻에 고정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언제 고정이 됩니까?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고정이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만 고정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고넬료는 구제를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께 상달된 것은 기도만이 아니라 구제와 병행된 기도였습니다. 만약 단지 입으로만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면 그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구제라고 번역된 헬라어 단어의 의미는 구제 행위 자체를 의미하는 것보다 사람을 구제하려는 자비로운 마음을 일컫는 단어입니다. 즉 사람을 긍휼히 여길 줄 아는 마음을 일컫는 단어로서 그 특성은 단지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자 하는 생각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생각에 상응하는 행위를 반드시 수반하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그렇다고 모든 구제의 행위가 다 중요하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긍휼한 마음 없이도 자기를 드러내기 위해서 행하는 구제 행위도 얼마든지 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 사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여러분, 고넬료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기도했기 때문만 아니라 기도하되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긍휼의 행위가 수반되는 이타적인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나만 성숙하고 나만 잘 믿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살기 위한 그 이타적인 기도였습니다. 입으로만 부르짖다가 끝나는 기도가 아니라 반드시 기도에 상응하는 행동을 수반하는 실천적인 기도였습니다. 이런 기도는요, 나 자신을 드러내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기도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기도의 결과로 드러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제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구제하는 그 사람의 마음입니다. 부산, 부산 안에서도 또 사랑방 안에서도 또 이 지역 사회 속에서도 도움이 필요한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필요한 사람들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도와줄 수 있는 그 범위 안에서 사랑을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은 꼭 기억하십니다. 사람들한테 기억되는 것이 여러분 뭐 그리 중요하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얼마나 자신의 삶에 충실하게 살았느냐에 있습니다. 그것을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기억되는 것이라고 부릅니다. 그는 자신의 삶에 대한 고백을 하면서 이름 없는 사람 같으나 유명하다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에는 이름을 남기지 않으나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기억해 주신다라는 뜻입니다. 그의 삶의 목적은 세상에 이름을 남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사용하고 마침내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사랑이라는 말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남은 인생 헛된 것을 위해서 허둥대고 허비되지 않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다음 세대를 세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우는 동역자 여러분, 목자의 심정으로 기도하시는 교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교사는 기도를 통해서 성장합니다. 맡겨주신 귀한 어린 영혼들을 사랑하고 소중하게 여긴다면 그 영혼들을 위해서 반드시 시간을 투자합니다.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년에 약 사백 명의 교사와 또 교역자가 함께 다음 세대를 섬깁니다. 하나님께 기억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사가 되고 싶으십니까? 그 영혼들이 정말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어서 변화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기도하는 교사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출발입니다. 기도할 때에 긍휼한 마음도 부어주실 것입니다. 가정으로 인해, 학교 생활로 인해, 또 진로로 인해서 방탕하며 고통 가운데 있는 아이들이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여러분, 찾아가십시오. 만나서 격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들의 친구가 되어 주십시오. 때로는 미워지고 싫어지고 지친다고 할지라도 그 사람도, 그 학생도 하나님의 형상이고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고 예수님이 그를 위해 죽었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서 품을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올해 부서 사역을 하면서 저의 마음을 뜨겁게 해주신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그 중에 한 분은 주일에 반 아이들이 오면 먼저 따뜻하게 꼭 안아주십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그 아이를 위해서 한 명 한 명 기도해 주십니다. 제가 그분의 목양 보고서를 보면 정말 그분의 사랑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우리 선생님들 중에서요, 또 구제 사역에 열심히 있는 분들도 계십니다. 지역 아동복지시설을 후원하시는 분도 있고요. 거기서 멘토가 되어주시고 그들을 전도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 시설의 절반에 가까운 열두 명의 아이들이 올해 우리 교회에 와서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 귀한 사역을 위해서 주일 아침마다 그 시설에 가서 아이들을 데리고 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차가 한 대로 부족한 것 같습니다. 이제 고학년들은 그냥 버스 타고 오라고 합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혹시나 감동이 되어진다면 그 아이들을 위해서 주일마다 차량으로 또 봉사해 주실 분을 구합니다. 많이들 이 사역 가운데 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의 기도와 그 구제를 기억하시고 도와주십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기억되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 내년 표현은 예수님을 따라 세상 속으로입니다. 영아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동일한 목표를 가지고 기도하며 함께 나아갑니다. 특별히 지역사회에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안에 고넬료와 같은 몸부림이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할 때 긍휼의 마음을 주셔서 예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부모로서 또 교사로서 먼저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쓰임 받고 싶다면 어떻게 준비되어야 하겠습니까?
경건해야 합니다. 기도와 구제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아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한 사람을 변화시키시고, 우리를 통해서 한 공동체를 변화시키시고, 우리를 통해서 이 지역과 이 나라와 민족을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거룩한 일에 쓰임받아 하나님 앞에 기억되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경건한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항상 기도하고 많이 구제하는 자가 되도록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기억되는 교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